네, 안녕하세요. 아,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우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뭐 제품 리뷰 아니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폴리머 배터리, 뭐 폴리머 배터리 사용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내용을 가만히 찾아보고 손님들 요청들을 보니까 폴리머 배터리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정리한 게 없어요. 어, 손님들한테 그 폴리머 배터리의 충전 방법이라든가 폴리머 배터리 특성에 대해서 좀 얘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아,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폴리머 배터리가 어떤 것이고, 폴리머 배터리의 전압이라든가 용량, 방전율 뭐 이런 것들, 예, 충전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하고요. 어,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그 보통 제일 많이 사용하는 충전기인 아이맥스 계열의 어, 비식스하고 그 다음 비식스 미니 이 두 개에서 리튬 폴리머 어떻게 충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파이브 전동, 그 차세대 전동건에서도 어, 마루이 쪽에서도 예고했듯이 그 마루이 자체에서도 이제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새로 이제 개발을 해서 사용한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좀 다양하게 쓰일 것 같긴 한데, 이 폴리머 배터리의 사실 좀 문제점은 날씨가 추울 때 문제가 있다는 거하고 날씨가 더울 때도 또 문제입니다. 사실 잘 모르고 계시지만 날씨가 더울 때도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리머 배터리는 보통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 단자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타미야 잭이라 그러죠, 보통. 그리고 이제 딘스 잭이라 그래서 이런 식의 잭이 또 있죠. 이건 딘스 잭이라는데, 요거는 이제 잭을 바꿀 수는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납땜해야 되고 뭐 과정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아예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딘스 잭으로 나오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딘스나 타미야 잭의 장단점은 또 서로 있어요. 예를 들면 타미야 잭 같은 경우는 장점은 일단 뭐 범용성이 좀 높다는 거죠. 대부분의 전동건들, 뭐 대만산 일반 전동건이라든가 이런 것들 대부분 다 이런 타미야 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호환성이 높다는 거고요. 어, 단점은 이제 접점 단자에서 에러가 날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끼웠을 때, 어, 진동에 의해서 이렇게 접점이 살짝 빠지거나 또는 오랫동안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 예, 이 안에 서로 접속하는 단자끼리 좀 헐거워지는 그런 현상에 의해서, 예, 커넥션 브레이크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 자체가 안 되고, 예, 끊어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류가 안 흐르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 이런 딘스 잭의 장점은 끼웠을 때 접촉 면적이 서로 넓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전 전류가 충분히 흐르고요, 이 타미야 잭에 비해서는. 그리고 끼웠을 때 서로 결합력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충격에도 잘 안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얘는 저도 알씨를 예전에, 예전에도 했습니다만 알씨 비행기나 이런 알씨 헬리콥터 같은 데 좀 많이 씁니다. 왜냐면 이게 진동에 의해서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예, 근데 요게 이제 저, 저희 전동건에서는 좀 단점이 호환성이 좀 떨어져요. 어, 분명히 그 끼웠을 때 이런 그 여러 가지 부분은 좋은데, 그 결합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통전율 이런 것도 좋은데 호환성이 좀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고, 또 한 가지가 전동건 내부에 배터리 들어가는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거기에 보시면 타미야 잭하고 딘스 잭이 있는데 타미야 잭하고 딘스 잭 차이가 있습니다. 이 폭이 딘스 잭이 훨씬 더 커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에서 이렇게 구겨 넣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딘스 잭을 좀 주저하시는 분들이, 예, 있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반동이 좀 있거나 그러면 그 뭐야 딘스잭을 좀 사용하는 경향이 있고, 반동이 없거나 뭐 일반적인 호환성이다 그러면 타미야 잭을 보통 사용합니다. 자, 우선 리튬 폴리머 배터리라는 건 그 원래 초기에는 리튬 이온 물질이었죠. 리튬 이온 물질은 그 보통 이런 전지를 만들 때는 이게 이제 이 차 전지라고 그러죠. 일 차 전지는 이제 건전지 같은 거고, 이 차 전지는 이렇게 재충전이 가능한 전지들을 이 차 전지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니카드를 사용했는데, 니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그 메모리 효과가 굉장히 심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배터리의 수명이 좀 짧죠. 그래서 나온 게 니켈 수소고요. 니켈 수소는 이제 니카드에 비해서 중간, 중간 물질이 니켈 수소로 바뀐 겁니다. 요거 니켈 수소 같은 경우는 좀 더 사이즈를 작게 만들 수 있고요. 니카드는 클 수밖에 없거든요. 셀 하나당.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 건전지 같은 거 요거 하나를 셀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셀 하나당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었는데, 니켈 수소에서는 좀 작아지면서 좀 더 고용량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그러나 여전히 그 니켈 수소조차도 어, 지금도 니켈 수소를 차세대 같은 데 씁니다만, 어, 문제가 배터리 자체가 방, 그 메모리 효과가 있고요. 오래 사용 못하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자연 방전율이 좀 상대적으로 높아요. 니카드나 니켈 수소 같은 경우는. 근데 폴리머 같은 경우에 그거에 이제 반대편의 특성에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방전율, 그러니까 자연 방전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써보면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갖다 놓고 가만히 냅둬도 오랫동안 그냥 냅둬도 사실 그 배터리 전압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니켈 수소나 니카드 같은 경우, 니켈, 니카드는 현재 쓰지 않으니까 중금속 계열이라서, 니켈, 니켈 수소 같은 경우는 좀만 오랫동안 사용 안 하면 배터리가 저전압으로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자연 방전율, 공기중으로 빠져나가는 자연 방전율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처음에 만들었을 때 리튬 이온을 만들었는데, 배터리를 만들다 보면 그 안에 전해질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화학물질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물질이 필요한데, 처음에 리튬 이온일 때는 그 전해질의 액체를 썼습니다. 근데 굉장히 위험하죠. 쉽게 폭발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겨서 그 뒤에 나온 것이 리튬 폴리머 배터리입니다. 이 리튬 폴리머는 리튬 이온하고 차이점이 이 안에 전해질, 즉 그 전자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중간 물질, 매개체가 되는 물질 자체를 그 액체가 아니라 고체, 아, 그러니까 반고체라고 보통 부르는데 젤 형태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리튬 폴리머죠. 그래서 리튬 이온에 비해서는 어, 확실히 폭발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은 줄었습니다. 그리고 부피도 좀 더 줄일 수 있고 안정성도 좀 확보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전히 위험성은 갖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잘못 보관하시면 폭발합니다. 폭발이라기보다는 리튬 이온은 폭발인데, 얘는 이제 뭐랄까, 그 플로로와 수소가 나오면서 푹 하는, 예, 이런, 그러면서 불이 붙어요. 이게 굉장히 불안전한 물질이기 때문에 플로로와, 플로로와 수소라는 게 그런 게 있는데요. 일단 기초 개념을 갖고 가셔야 될 게, 이 폴리머 배터리도 셀이 있습니다. 기본 단위가 있어요. 그러니까 one cell, two cell, three cell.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이런 거죠. 그래서 보시면 요게 한 판입니다. 예, 얘, 얘 같은 경우는 요 한 판이 지금 one cell입니다.
요 한 판당, 즉 one cell당 전압이 삼 점 칠 볼트입니다. 평균치예요. 평균치. 그래서 삼 점 칠 볼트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얼마죠? 삼 점 칠 곱하기 이니까 칠 점 사 볼트입니다. 가끔 보면 아, 제가 배터리, 리튬 폴리머 배터리 갖고 있는데 칠 점 이 볼트인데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사실 안 됩니다. 왜냐면 셀당 평균 전압을 삼 점 칠 볼트로 보기 때문에 두 개면 칠 점 사 볼트죠. 예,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제가 구 점 육 볼트 리튬 폴리머 갖고 계신, 갖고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이건 계산을 아무리 해보셔도 구 점 육 볼트짜리를 갖고 있기가 힘듭니다. 불가능하죠. 일부러 전압을 맞춰서 그렇게 맞추면 몰라도 삼 점 칠 볼트 곱하기 삼을 해도 십일 점 일이지 구 점 육이 안 나옵니다. 예, 얘는 셀당 전압이 삼 점 칠 볼트, 평균 전압이. 그래서 삼 점 칠 볼트 두 개면 칠 점 사 볼트, 세 개면 얘는 세 개를 겹친 겁니다. 보이진 않지만 뜯으면 세 판이 있어요. 이런 게 세 개가 있어서 요거는 십일 점 일 볼트입니다. 그러니까 삼 점 칠 볼트 곱하기 삼 해서. 그래서 셀이라는 건 바로 이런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할 때도 보면 이렇게 나눠서 충전이 되는 거예요. 각각 판으로 충전이 되는 거고요. 이게 두 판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아, 리튬 폴리머 배터리, 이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는 방전율이라는 게 표시되어 있고요. 암페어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압도 표시되어 있죠. 전압은 말 그대로 세기입니다. 어, 물로 생각했을 때 물을 얼마만큼 세게 쏴주냐, 예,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십일 점 일 볼트가 칠 점 사 볼트보다는 더 빨리, 더 세게, 아니, 빨리가 아니라 더 세게 쏠 수 있죠. 예, 그래서 모터를 좀 더 빠르게 회전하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일반적인 전동건에서 십일 점 일 볼트를 잘못 쓰면 와자작 기어하고 피스톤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어, 전류값 밀리암페어 아워로 보통 표시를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 H라고 써 있죠. 요게 이제 용량입니다. 그 물통으로 생각하셨을 때 물통에 구멍을 뚫어서 나오는 물의 압력을 수압, 그 전-, 전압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차 있는 물의 양이 바로 전류량입니다. 이 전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래 쓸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천사백오십 밀리암페어짜리보다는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짜리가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좀 긴 시간을 사용할 수 있죠. 왜냐면 저장된 물의 양이 많으니까. 네. 전류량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좀 골 때리는 내용이 이제 방전율입니다. 보시면 대부분의 배터리들이 여기 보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칠 점 사 볼트 이십 씨라고 써 있습니다. 이십 씨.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게 바로 이제 요 이십 씨 또는 이십오 씨, 삼십 씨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게 방전율입니다. 방전율은 얼마만큼 이 안에 저장된 전류를 뭐랄까 많이 쏴줄 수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십 씨하고 삼십 씨의 차이는 이십 씨는 구멍이 요만하다면, 그러니까 전류를 요만한 구멍에서 뿜어낼 수 있다면 삼십 씨는 이만한 구멍에서 뿜어, 뿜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면 지금 이 전동건에서 스프링이 세서 이걸 강한 힘으로 돌려야 돼요. 그래서 모터에 강한 전류가 필요한데 이십 씨 같이 이렇게 조그만 구멍, 이십 씨는 작지 않아요. 예를 들면 어, 일 씨짜리가 있다고 합시다. 말도 안 되지만, 아, 오 씨.
오 씨 정도의 방전율을 가진 폴리머가 배터리가 있다고 했을 때, 이 평균 이하죠. 이, 이 배터리의 방전율 가지고 그 모터를 회전시키려고 해도 나오는 물의 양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나오는 물의 입구, 입구가 작기 때문에, 예, 파이프 입구가 작기 때문에 그 모터를 한 번에 강하게 돌릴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삼십 씨짜리 쓰면 구멍이 직경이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한꺼번에 많은 전류를 뿜어, 아니, 뿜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강한 전류를 많이 필요할 때 당연히 방전율이 높은 게 좋겠죠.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방전율이 높은 것이 편리합니다. 아, 모터를 예를 들면 강하게 쓰든, 그러니까 전류를 많이 끌어 쓰든 적게 끌어 쓰든 방전율이 높을수록 편리해요. 많이 끌어 쓴다고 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이 모터가, 어, 오 쿨, 아, 오, 오 씨 정도의, 오 씨 정도의 방전율이 지금 필요한데 내가 그러면 배터리를 이십 씨짜리 꽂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어, 문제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예, 문제 안 생깁니다. 왜냐면 어차피 빨아먹는 사람이 물이라고 생각했을 때 빨아먹는 사람이 오, 저, 오 씨로 빨아먹고 있는데 여기서 이십 씨가 나온다 한들 어차피 못 삼켜요. <laughs> 그래서 네, 오 씨밖에는 못 씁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삼십 짜리 쓰면 문제 안 되나요? 문제 안 됩니다. 특별하게. 네. 그래서 방전율이 큰 건 일반적으로 그냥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방전율이 크면 그만큼 가격이 비싸집니다. 그게 맹점이죠. 네. 같은 배터리여도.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충전율입니다. 이게 충전율이 안 써 있어요. 대부분의 배터리들은 안 써 있습니다. 보시면 얘도 안 써 있어요. 이것도 안 써 있고 이것도 안 써 있고, 제가 대부분 판매했던 제품에는 방전율까지는 있지만 충전율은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충전율은 반대예요. 방전율은 전류를 뽑았을 때 이 입구의 크기가 얼마나 크냐, 한 번에 얼마만큼씩 빨아 당길 수 있느냐 이런 건데, 얘가 그 충전율 같은 경우는 다시 밀어 넣을 때, 밀어 넣을 때 예를 들면 위, 물통의 위로 밀어 넣는다 했을 때 물통의 위에 직경이 크냐 작냐 이런 얘기인데요. 크면 클수록 더 한껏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양을 채울 수 있겠죠. 같은 용량이라고 할지라도 더 빠르게 채울 수 있고요. 같은 물의 용량이라고 할지라도 입구가 좁으면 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입구가 크면 콱콱 넣을 수 있으니까 더 빨리 채울 수 있죠. 그래서 이 방전율 말고 충전율도 중요한데, 대부분의 이 폴리머 배터리는 충전율이 표시가 안 돼 있고요. 표시가 안 돼 있다는 뜻은 그냥 일 씨로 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네, 저희가 보통 얘기할 때 일 씨 정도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 씨라면 보통 이런 의미예요. 일 씨라는 게 굉장히 좀 헷갈리는데, 천 밀리, 천 밀리암페어 아워짜리의 그런 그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있다면 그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일 암페어를 충전하는데, 즉 천 밀리암페어를 충전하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짜리 칠 점 사 볼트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있는데 방전율 이십 씨짜리, 얘도 그러면 아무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일 씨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충전할 때 예를 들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짜리니까 충전할 때 전류값을 영 점 팔, 저 이제 안정화시키라고 그냥 영 점 팔 보통 암페어로 충전하라고 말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하면 일 씨짜리이기 때문에 최대 용량이 일 씨까지 충전이 가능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니까 이 점 이 암페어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딱 한 시간 걸리는 거예요. 그냥 이론적으로, 실제는 아니고요. 실제는 좀 덜 걸리거나 더 걸릴 수 있죠. 그래서 보통 아마 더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점 이 암페어로 최대 충전을, 충전이 가능하다 이런 뜻이고요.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십일 점 일 볼트에 천삼백 밀리암페어거든요. 그리고 얘도 충전율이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얼마예요? 충전율은 일 씨입니다. 일 씨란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천삼백 밀리암페어짜리니까 천삼백 밀리암페어, 즉 일 점 삼 암페어, 일 점 삼 암페어로 충전을 했을 때, 왜냐면 천삼백 밀리미터니까 천 밀리암페어가 일 암페어입니다. 네, 단위로 환산하면. 그래서 일 점 삼 암페어로 충전을 했을 때 한 시간 걸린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어, 충전할 때 그럼 저는 그 사천짜리가 있는데요. <laughs> 사천짜리 잘 안 쓰죠. 우리는 보통 해봐야 이천짜리. 네, 좀 넓적한 거 해야 삼천팔백, 삼천오백 뭐 이 정도. 그럼 예를 들면 이천이백짜리가 있는데, 그럼 전 이 점 이로 해서 충전 세팅 해놓고 충전하면 되겠네요. 네, 그게 최대값입니다. 네, 가능은 합니다. 다만 문제는 그렇게 충전하면 어, 최대값이기 때문에 문제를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전문가들이 권하는 건 일 씨면 일 씨로 충전이 가능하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보통 영 점 칠 씨 정도로 충전해라 이렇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최대로 꾹꾹꾹 먹어 먹어, 그리고 사람 입에다 대놓고 입이 요만한데 거기다 대놓고 일 씨 최대한 꽉 물려놓고 와 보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조금 오므려 놓고 야 조금씩 먹어, 너 이만큼 먹을 수 있는데 조금씩 받아 먹어, 이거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laughs> 마찬가지로 영 점 칠 씨로 하면 한 삼십 퍼센트 줄인 상태에서 좀 조금씩 넣어주는 거잖아요. 최-, 최대로는 일 씨까지 넣을 수 있는데 그렇게 충전을 해주면 좋-, 좋다고 보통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이거 계산이 되려나? 계산이 안 될 것 같아서 전자계산기를, 네, 갖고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백 밀리암페어니까 곱하기 영 점 칠을 하면 네, 천오백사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략 일 점, 얘 같은 게 일 점 오 암페어 정도로 충전하면, 예, 가장 뭐랄까 무난하다, 안정, 안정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배터리 <laughs> 용량에 따라서 충전할 때 충전값이 달라져요. 그리고 가끔 배터리 중에 보면 실제로 그 충전율이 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보통 그 뭐랄까 비싼 배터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일 씨보다 더 크다는 거니까, 예, 그만큼 또 이제 가격은 비싸지게 되거든요. 충전율이 커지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리머 배터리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과충전 과방전의 문제인데요. 이 과충전하고 과방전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폴, 아이맥스, 아이맥스 충전기를 쓸 건데요. 아이맥스 충전기 같은 경우에 과충전 과방전이 되기가 좀 힘듭니다. 왜냐면 그 전에 이미 커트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과충전이 안 돼요, 사실상. 그러면 어, 이거를 과충전이 되는 이유는 뭔가, 이게 과충전이 실제로 될 수 있나? 과방전이 될 수 있나? 네, 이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과충전 과방전의 기준은 도대체 뭔가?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셀 하나당의 평균 전압은 삼 점 칠 볼트라고 얘기했고, 이건 평균 전압이고요. 여기 셀 하나에 최대한 충전할 수 있는 전압값은 사 점 이 볼트입니다. 요게 최대값. 네. 그 다음 최저값이 이 점 팔 볼트입니다. 최저값, 이론적인 최저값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 셀당 이 점 팔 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 낮출 수 있다 그랬는데 그 떨어져도 뭐, 어, 된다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삼 점 삼 볼트 정도, 이 셀당 삼 점 삼 볼트까지 떨어지면 이 셀은 못 쓰게 됩니다. 즉 배터리를 못 쓰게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사 점 이 볼트가 맥시멈, 그 다음에 전압이 삼 점 삼 볼트가 최저예요. 예, 이론상 최저값은 이 점 팔이지만 어, 이건 좀 얘기가 서로서로 다 다르긴 한데 이 점 팔 볼트까지 떨어지면 걔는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간단히 얘기해서. 근데 문제는 예를 들면 이론상 최저값은 이 점 팔 볼트예요. 그럼 이 점 팔 볼트 미만으로 떨어질 수가 있냐? 방전기로, 저, 저 방전기로는 사실 힘들죠. 세팅을 잘못하지 않는 이상. 과충전을 하려고 해도 충전기 자체에서는 사 점 이 볼트 이상은 충전을 안 해요, 사실. 그럼 왜 과충전이 발생되냐? 과충전이 발생되는 이유는 바로 온도입니다. 그래서 이 폴리머 배터리의 가장 큰 골칫덩어리가 뭐냐면 온도예요. 온도가 높아지면 사 점 이 볼트로 충전을 해 놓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충전이 됐다고 봅시다. 그러면 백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면 문제가 생기겠죠. 근데 충전기로는 백 퍼센트 이상이 충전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왜 과충전이 되냐? 온도가 높아지면 이 안에 있는 화학물질에서 활성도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원래 백 퍼센트로 충전했던 것이 백십 퍼센트까지 용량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연적으로. 예, 그래서 과충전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부풉니다. 네. 그래서 보통 얘기하는 게 온도가 보통 대기기온이 삼십 도씨 이상일 때 부풀 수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백 퍼센트 채우고 온도가 삼십 도씨 이상일 때. 그래서 여름에 이거 직사광선 받으면 백 퍼센트 이렇게 부풉니다. 뺑뺑하게 부푸는 경우도 있고 살짝 부푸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점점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그 안에서 발생되는 기체가 바로 플로르와 수소라는 굉장히 불안정한 물질이에요. 화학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 물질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혹시 대기중으로 새어나오면 얘가 자연적으로 공기하고 반응을 해서 불이 붙습니다. 그래서 훅 이렇게. 예. 그래서 화재가 날 수 있어요. 주의하셔야 돼요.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속에다 넣어놨는데 갑자기 훅 하고 <laughs> 타버리는 경우, 개머리판 다 녹았다는 분도 봤는데, 예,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뜨거울 때 얘를 과충전해서, 그러니까 백 퍼센트 충전해서 사용하게 되면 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도 과충전 상태가 돼서 이렇게 터질 수가 있어요. 부풀어 오르다가. 그 다음 또 한 가지 문제는 온도가 낮을 때입니다. 온도가 낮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안에 그 예를 들면 최저, 저희가 그 이렇게 생각하자고요. 최, 최저로 이 점 팔 볼트를 우리가 방전, 이 점 팔 볼트까지 뺐다고 생각하자고요. 이 점 팔 볼트까지 낮췄는데 그러면 과방전 상태는 아직 아니잖아요. 그럼 왜 과방전이 되냐? 이 점 팔 볼트로 낮는데 온도가 떨어지면 문제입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연적으로 이 점 팔 볼트여도 자연적으로 그 안에서 화학 반응들이 일어나면서, 이 화학 반응들은 열에 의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열이 있으면 화학 반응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화학 반응 속도가 높아지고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전압이 높아지니까 문제가 없는데, 온도가 떨어지면 반대로 화학 반응의 속도가 저하되고 화학 반응이 저하됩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물질이 이 점 팔 볼트를 유지해야 되는데 온도가 떨어지니까 화학 반응이 떨어지면서 얘가 이 점 팔 볼트 미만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얘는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날씨가 추울 때 저전력 상태로 놓으면 얘는 또 갑니다. 골치 아프죠. 이 폴리머 배터리의 장점은 뭐냐면, 폴리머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보통 니켈 수소나 니카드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충전하다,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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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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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다가 곡선이, 전압 곡선이 이렇게 살살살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포물선 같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약간 사선으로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쓰다 보면 아, 느려지기 시작하네, 아, 배터리 다 돼가는구나, 이걸 느낄 수 있는데, 이 폴리머의 최대 장점은 얘는 그게 아닙니다. 그냥 보통의 전압, 삼 점 칠 볼트면 삼 점 칠 볼트 레벨 전압을 그대로 그냥 쭉 유지하다가 어느 순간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끔 니켈 수소 쓰다가 이 폴리머 쓰시는 분들이 당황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왜 안 돼? 어? 왜 안 돼? 좀 전까지 잘 나갔는데? 그죠? 예, 특성이 그래요. 그래서 타카타카 다다다다다다 잘 나가다 갑자기 툭 멈춥니다. 예, 축 떨어져요. 그래프를 보면. 그래서 그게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쭉 일정하게 일정한 전압을 쓰기 때문에 느려지거나 이런 현상이 좀 잘 안 나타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불안정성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특히 화재가 일어나는 거, 이 골치 아픕니다, 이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셀 충전인데, 이 안에 배터리들이 이제 셀, 셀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 셀들을 충전할 때 전압값이 보통 아까 삼 점 칠 볼트라고 했는데 최대 맥시멈 삼 점 이, 사 점 이 볼트거든요. 근데 충전할 때 그냥 충전을 해버리면 이 각각이 다르게 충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에 배터리 예를 들면 첫 번째 셀에는 삼 점 팔 볼트가 충전됐고 두 번째 셀에는 사 점 이 볼트가 충전되면, 배터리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둘 중에서 하나가 있을 때 둘 중에 하나가 제일 못난 놈 걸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사 점 이 볼트가 충전되고 여기 삼 점 팔 볼트가 충전되면 전체적인 성능은 삼 점 팔 볼트에 맞춰집니다.
예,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셀당 전압이 안 맞으면 결국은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셀당 전압을 맞출 때 셀당 전압차가 영 점 일 볼트 내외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를 들면 삼 점 팔 볼트면 여기는 삼 점 칠 볼트까지, 또는 삼 점 칠, 여기가 삼 점 팔이면 여기 삼 점 구, 요 정도 차이가 나와야지. 예를 들면 완충시켰을 때 사 점 이 볼트, 얘는 사 점 일 볼트, 이건 됩니다. 근데 사 점 이 볼트, 여기 삼 점 팔 볼트, 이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셀을 서로 공평하게 충전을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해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아이맥스에도 있습니다. 그때 쓰는 게 요 셀 밸런스 잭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요 잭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요걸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디씨 잭이라 그러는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오는 요 잭을 같이 꽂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충전기에서 체크하면서 각 셀당, 아, 요, 요 놈은 삼 점 팔 볼트, 요 놈은 삼 점 칠이네. 아, 그럼 요쪽에 좀 더 넣어줘야지. 그러다가 둘이 맞아지면 다시 또 둘이 골고루 충전하다가, 아, 얘가 사 점 이 됐는데 얘가 사 점 일이면 이쪽은 충전을 줄이고 이쪽 사 점 일 쪽에 좀 더 넣어줘서 결국 사 점 이로 서로 이렇게 맞춰주는, 낮춰주는 기능. 이게 이제 셀 밸런스 기능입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 보관할 때 이 폴리머 배터리 같은 경우에 아까 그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보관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냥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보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예를 들면 쓰다가 바닥까지 갔어요. 이 점 팔 볼트까지 갔어요. 셀당 이 점 팔 볼트까지 갔는데 그대로 두면 날씨가 추워지면 가겠죠. 네. 온도 떨어지면 이제 겨, 겨울로 우리 갈 텐데. 그리고 또는 예를 들면 완충을 시켰어요. 완충시키고, 아, 내 게임 갈라 했는데, 아, 씨, 비워서 게임 취소됐어요. 에이, 모르겠다. 그러고 팽개쳐요. 그냥 배터리. 그리고 그냥 냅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름인데. 그러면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면 사 점 이 볼트에서 완충시켜놨는데 사 점 이 볼트보다 높게 나오겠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부풀고요. 못 쓰게 되겠죠. 그래서, 어, 안 쓸 때는 대표님, 그럼 이걸 얼마만, 내가 얼마 동안 안 쓸 때 이걸 과연 스토리지 모드로 저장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보관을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이 스토리지 모드라는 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스토리지 뜻 자체가 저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안 쓸 거니까 요걸 오랫동안 보관해 놓을 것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과연 어떤 기준으로, 어, 며칠을 기준으로 이걸 스토리지 모드로 바꿔야 되나, 이런 질문 하시는데 그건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기온에 따라 달라요. 아까 말씀드렸죠? 삼십 도 이상의 기온이 되면 이 안에서 화학 반응이 활성화가 되면서 원래 전압보다 더 높아진다고. 그걸 제가 예측할 수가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대충 유추할 수 있는 건 날씨가 조금 선선해질 때는 아무래도 기간을 좀 더 길게 둬도 되겠죠. 그리고 여름 되면 스토리지 모드로 전환시켜야 되는 그런 기간, 내가 이거 충전했는데 언제 쓸지를 계산해서 스토리지 모드로 지금 돌려야 되는 그 기간을 좀 더 여름철 같은 게 짧게 해야 돼요. 보관할 때 이 스토리지 모드를 쓰셔야 되는데 이 스토리지 모드는 아이맥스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지 모드를 하게 되면, 스토리지 모드는 사실 이제 그런 거예요. 이거 전체가 백이라 그랬을 때 어, 너무 낮은 상태이면 아까 말한 대로 날씨가 추워지면 아웃되겠죠. 화학물질, 화학물질 활성도가 떨어지면서. 근데 이게 언제 쓸지 모르잖아요. 내가 하다 보면 일 년 만에 쓸 수도 있고 이 년 만에 쓸 수도 있어요. 그럼 겨울, 여름 다 지날 거 아니에요. 그럼 너무 낮아도 안 되겠죠. 그럼 너무 꽉 채우면 겨울, 여름 다 지나갔지 내년에 쓸지 모르는데 일 년 뒤에 쓸지 모르는데 꽉 채워놨는데 여름 돼서 온도 높아져 가지고 이거 부풀면 어떻게 해요? 전화 과, 과충전돼서. 그러니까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이론적으로는 오십 퍼센트죠. 반 채워놓으면 지가 아무리 온도가 높아서 화학, 화학 활성도가 높아져 봤자, 그죠? 그래 봤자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되겠죠. 충전율은. 그 다음에 충전량은, 그러니까 충전 전압값은. 그 다음에 이점팔, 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충전했는데 날씨가 아주 추워졌어요. 그렇다 한들 이 점 팔 볼트까지 가겠어요? 어, 화학 물질 활성도가 떨어진다 하들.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이론적인 값이에요. 근데 보통 얘기할 때 저 같은 경우는 한 전문가들 대부분 다 의견이 그렇긴 한데 오십 퍼센트가 제일 많고요. 스토리지 모드 저장할 때 그 저장값은 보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정도가 제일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 아이맥스의 세팅도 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줄여서 추-, 충전하시면 되고, 아이맥스 충전기 또는 일반적인 고급형 충전기들도 마찬가지고요. 충전할 때 스토리지 모드로 하면 만약에 꽉 차 있으면 걔를 빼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맞추고요. 그 다음에 부족하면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밖에 없다, 사십 퍼센트밖에 없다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더 채워서 칠십 퍼센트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충전을 종료시키는 거예요. 그게 스토리지 모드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바닥이나 꼭대기에 놔두면 문제가 생기니까 충전기에서 전류를 빼거나 전류를 더해줘서 칠십 퍼센트를 맞춘 다음에 끝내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나는 이걸 보관해 놔도 오랫동안 상대적으로 쓸 수 있다, 이런 거고요. 폴리머 배터리도 수명이 있습니다. 영구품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